2025년 11월 4일 대통령실 김남준 대변인이 제48차 국무회의 결과를 브리핑했습니다. 국회 협력, AI 공공투자 검토, 민영화 절차 점검이 핵심입니다. 네, 김남준 대변인입니다. 국무회의 결과와 관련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후 제 48차 국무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3건의 부처 보고와 77건의 안건이 올라왔습니다. 먼저 대통령 공개 발언의 주요 메시지를 짚어보고 비공개 회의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의 공개 발언에서 주목해야 할 지점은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 대통령은 국회와 정부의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국회는 여야를 모두 아우른 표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내년이 국민체감 변화, 대한민국 대전환의 시작점이 되도록 국회의 초당적 협력을 거듭 요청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국정 감사에서 나온 지적은 대체로 합리성을 가진 것으로 봐야 한다며 여야 구분 없이 최대한 반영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국회가 대통령의 협치 의지에 화답해 주길 기대합니다. 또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행정 집행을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행정부가 국민 여론과 다른 공기업 민영화를 일방적으로 추진해 정치 쟁점화가 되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회 협의, 국민 여론 수렴 과정 등을 제도화해 공공시설 민영화에 대한 국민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도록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다음으로 비공개 회의의 주요 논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46회 국무회의 때 대통령이 지시했던 28개 부처 위원회별 주요 현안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부처나 위원회의 주요 업무를 점검한다는 취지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온 대통령 주요 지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AI 분야처럼 민간 분야가 감당하기 어려운 초대형 투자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며 공공투자 섹터를 담당할 정부 투자기관 관련 제도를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또한 AI를 쉽게 접근하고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과학기술 교육을 더 많이 제공해야 한다며 교육부와 과학기술부가 협력해 개선방안을 수립해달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전 부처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업무 지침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든 부처에 명확하게 업무 방침이 서면 신속하게 처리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이 용역이나 검토 등으로 인해서 시기를 놓쳐서 실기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였습니다. 아울러 모든 정책 영역에서 지방에 인센티브를 줄 방안을 고민해 달라며. 이른바 지방 우대 정책 방침을 재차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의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정부로 이송된 73건의 법률 공포안, 3건의 대통령령안, 한건의 일반 안건이 상정됐습니다. 상정된 안건은 모두 원안 가결됐습니다. 특히 이번에 가결된 안건 중에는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와 관련된 법령 개정 18건도 포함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국립공원공단의 산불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국립공원공단법 일부 개정 법률안 공포안, 그리고 채불임금에 대한 대지급금 회수를 위해 국세 체납 처분 절차를 도입하는 임금 채권 보장법 일부 개정 법률안 공포한 등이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 여러분들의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앞에 마이크 전달해 주십시오. 네, 뉴스와 한체준 기자입니다. 어, 다른 건 아니고 이제 그 대통령께서 오늘 뭐 시정 연설도 그러시고 AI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셨는데 지난 주에 이제 엔비디아가 26만 장의 GPU 공급한다고 했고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최신형 칩은 외국에 넘기지 않겠다고 발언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정부 발표로는 우리나라가 받은, 어, 받기로 한게 최신형 GPU, 뭐 블랙엘이나 뭐 차기작인 루빈 같은 거를 받기로 한 걸로 추정이 되는데 저희가 이게 26만 장을 받기로 한게 구속력이 있는지 뭐 차질은 없는 것인지 그에 대해서 또 논의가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기존에 뭐 발표해 드렸던 바와 같이 26만 장을 확보한 것은 뭐 명백한 사실이고요. 어 이와 관련해서 AI 3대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는 첫 출발점이 됐다. 그래서 AI의 변방에서 이제 주요 국가로 발돋움했다라는 게 대통령실의 평가입니다. 그 평가에는 어 변함이 없다라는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예. 접으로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성순입니다그 대통령님께서 모두 발언 이후에 이제 총리님 발언하는 도중에 그 공공기업 <laughs> 민영화 말씀을 좀 주시면서 어제 이제 문체부 발로 나왔었던 그 지시 취지를 좀 설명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좀 비공개 회의에서 좀더그 내용이 좀 다뤄진 게 있는지 아니면 뭐 그게 없더라도 좀 대변인님께서 대통령님께서 이 공기업 민영화에 대해서 지적하실 취지를 좀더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설명해줄 수 있는지 조국입니다. 네, 뭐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어제 저희가 그 말씀을 드렸듯이 이 공기업 민영화와 관련된 부분들에 대한 공지는 드렸고요. 추가적으로는 기획재정부에서 관련된 내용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 답변드리는 것보다는 기획재정부를 통해서 정확히 어떤 부분에 대한 그 헐값 매각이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책은 무엇인지 또한 공기업 민영화에 대한 기재부의 방침 무엇인지 확인해 을 주시는 것으로 대신하면 좋겠습니다. 이 대통령실과 정부에서 처리해야 될 것들이 조금 업무들이 달라서 지금 주신 질문은 기획재정부에서 답변드리는 게 조금 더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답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예. 네, CBS 비주 우영준입니다. 아까 대통령께서 공공 투자 기관 관련 제도 지시 하셨다고 하시는데 구체적으로 언급하신 내용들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고요. 관련해서 관련 부처가 또 보고가 이루어지기는 할지 궁금합니다. 네, 어, 지금 오늘 브리핑을 했 드렸던 그 대목 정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부처 업무 보고가 워낙 양이 많아서 한 권한권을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는 적었고 관련되어 있는 지시 사항이나 방침들을 각 부처에 전달하고 또 부처 공통된 지시 사항들을 전달하는 정도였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던 그 대목 정도이고 거기에 대해서 부처화되는 것은 차후에 부처에서 다시 한번 확인드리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저 한국일보 이성택입니다 그 박지원 의원이 그 김영남 전 북한 최고인민의 회 상임위원장 사망과 관련해 가지고 그 자신이 대북 특사로 어, 가고 싶다고 자청을 했는데 뭐 박지원 의원이든 아니면 다른 누구라도 북한에 이번에 그 사망 건 관련해서 누군가 보낼 계획이 있으신지 하나 궁금하고요 또 하나 그 심핑 국가주석 그억그저께 한중 정상회담 했을 때 이재명 대통령을 방중 그 초청한 시점이 뭐 사월이다 이런 보도가 있는데 그것도 확인 가능하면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뭐 회담 중에 있었던 발언들을 바로 다 말씀드리는 거는 이 외교상 그좀 어렵다는 말씀, 양해 말씀 좀 드리고요. 어 북한 쪽의 특사는 오늘 국무회의에서 그렇고 다른 데에서도 아직은 나온 바는 없습니다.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국방부 장관이 아마. 그 메시지를 내놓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정부 측의 입장이나 메시지는 국방장관의 부 메시지로 가름해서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중국 방문 말씀해 주셨는데 아직 중국 방문도 뭐 일자라든지 이런 것들 시기라든지 잡힌 것은 아직은 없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변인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오늘 시정연설에서도 그렇고 국무회의 모두 발언에서도 그렇고 민생과 경제를 많이 강조를 해 주셨는데요. 혹시 오늘 국회 의장님이나 뭐 야당 대표님과 면담을 하실 때도 민생이나 경제 관련해서 혹시 말씀 나누신 게 있는지 궁금하고 그리고 또 면담을 하실 때 혹시 그 재판 중지법이라고 불리는 국정안정법 관련한 논의도 혹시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재판 중지법에 대해서는 특별한 뭐 논의라든지 아니면 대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재판 중지법에 대한 입장은 어제 비서실장님께서 명확하게 밝혀주셨기 때문에 그 비서실장님의 발표로. 어 대신하겠습니다. 비공개 자리에서 민생과 경제 관련한 뭐 내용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 특히 이제 소외된 계층들에 대한 관심을 더 기울여 달라라는 야당의 주문도 있었고요. 어, 관련해서 민생 경제 쪽 앞으로 더 챙겨야 된다. 결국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다라는 데 공감대를 가지게 됐었고요. 앞으로 민생 경제 부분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챙기기 위해서 정부가 더 주력해 나가겠다라는 말씀으로 가름하겠습니다. 네. 이내일신문 네, 김영선입니다. 아까 그 질문하고 좀 이어지는 건데 그 정부 투자 기관 관련한 검토 관련해서 혹시 AI에 대한 그러면 뭐 투자를 좀더 확대하는 방향이나 이런 방향으로 검토하라고 하신 건지가 궁금하고요. 또그 조인트 팩트 시트 지금 막바지 조율증으로 알려졌는데 혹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공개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말씀하셨던 부분들은 AI에 대한 투자를 조금 더 확대한다라는 측면보다는 AI에 대한 대규모 투자가 불가피한데 그게 민간 영역에서 모든 것을 감당하기 어려우니 공공 투자 섹터가 확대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에 따른 준비를 지금 정부에서 해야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는 취지였습니다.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까지는 논의되지 않았고 그런 취지의 준비가 필요하다. 그리고 부처에서 검토를 해 달라라는 것으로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현재 그 조인트 패트 시트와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발표 시점을 뭐 전달받은 적은 없습니다. 좀더 지켜보셔야 될것 같고 시기가 정해지면 다시 한번 언론인 여러분들께 어, 공지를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 뒤쪽에 제 뒤쪽에 선수 현지? 네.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TV 조선 최지현입니다 오늘 그 대통령 시정연설 하셨는데 그 야당 의원들이 대부분 본 의장에 보이콧했잖아요. 그 불참한 부분에 대해서 뭐 허전하다 이런 말씀 주시긴 했는데 그 외에 추가적으로 야당과의 소통 시도를 한 것이 있는지 대통령의 추가적인 코멘트는 혹시 좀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늘 산업보장관 국무회의에서 그러면 팩트시트 관련해서 MOU나 팩트시트 언제쯤 가능하다 이런 식의 장관 보고가 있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먼저 두 번째 질문부터 답변을 드리면 구체적인 시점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회의에서도 관련된 사안들이 다뤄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다뤄지지 않았다는 말씀은 대통령이 추가적인 뭐 발언이나 이런 것들은 없었다라는 말씀이었고요. 어, 국민의 힘이 오늘 시정 연설에 불참해서 대통령께서 안타까움을 표시하셨고요. 이번 시정연설 끝나고 난 뒤에 의장과 추가적인 면담이 진행됐었고 의장과 면담 이후에 여야 대표들과 다시 한번 어 간담회를 요청을 했는데 어 안타깝게도 야당 대표는 어 응하지를 않았습니다. 그 오늘 브리핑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국회가 민생을 위해서 조금 더 전향적으로 어 협치의 자세로 나와 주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장결의 철입니다 그 오늘 해그세스 장관 예방 있었는데요. 비공개 그 대화에서 전작권 관련 내용이랄지 소개해 주실 내용 혹시 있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비공개와 관련해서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두 장관의 발표 내용들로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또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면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